안녕하세요, 디군입니다. 오늘은 디군의 시험기간 일상을 브이로그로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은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새벽부터 내일 저녁까지의 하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와, 달 봐. 저게 달이에요. 와, 진짜 동그랗다. 네, 저는 지금 리서치를 하다가 잠도 깨고 산책도 할 겸 잠시 밖에 나왔습니다. 시험 기간에는 진짜 공부 빼고는 다 재밌는 것 같아요. 시험기간 꿀팁! 저는 개인적으로 시험 기간에는 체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과 특성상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긴 편인데 과제로 바빠서 며칠 동안 앉아있으면은 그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허리나 등 운동을 조금씩 해주는 편이에요. 여러분도 시험 기간이라고 운동 소홀히 하지 마시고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제가 얼마 전에 수면 어플이라는 걸 찾았어요. 이 어플을 쓰니까 잠의 여러 주기 중에서 가장 얕은 잠에 들었을 때 알람이 울려서 아침에 좀 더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었어요. 아직 며칠 안 써봤지만 좋은 것 같아서 시험기간 꿀팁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제 자러 가볼게요. 안녕. 네, 오늘 제가 아침 1교시 수업이라서 학교 셔틀을 타고 일찍 왔는데요. 어제 과제하느라 잠을 별로 못 자서 그런지 약간 피곤하지만 오늘 하루도 힘내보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전 이제 친구들과 밤샘 챌린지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 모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